빵 사러 왔어요. 근데 좀 많이 나가긴 했다, 그치?
음,
뭐 먹을래?
한번 골라볼까?
나 잠봉베르 먹어보고 싶어.
이게 잠봉베르,
응.
체다 치즈 올리브 치아바타,
크루아상도 하나 먹고 싶지 않아?
크로아상? 아, 아주 먹고 싶은데.
이렇게만 살까?
오케이.
벌써 빵이 많이 나갔고. 지금 빵 샀고 이제 기장으로 가요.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오늘 주말인데 기장에 왔습니다. 기장 숙소를 빌렸는데 한 달 전에 예약을 했었거든요. 4시 체크인이라서 곧 해가 질 것 같긴 해요. 날씨 완전 좋죠. 여기 위치가 힐튼이랑 되게 가깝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밥 먹으러 가기도 좋고, 근데 주차할 데가 마땅히 없어서 그냥 눈치껏 해서 갑니다. 동암바당이라는 숙소 왔어요. 비밀번호 뭐예요?
제 뒷번호요.
따라디란두. 우와!
오, 이쁘다.
이쁘다!
딱 그 햇빛이 지금 딱인데?
그러게. 같이 들어가 봅시다. 루프탑이 있고요. 옥상 있고 이제 여기서 내려다보면 저희의 숙소입니다. 오늘 숙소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입구로 들어오면 이런 느낌입니다. 사실 제가 영상이랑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커 보였는데 좀 작은 입지를 잘 만든 것 같은? 공간을 잘 활용한 것 같아요. 내부는 이렇게 마당이 보이고요. 뒤돌면 바로 여기 이제 화장실이랑 있는 공간. 짜란. 이제 여기가 주방. 사진 보고 딱 반했던 공간이 여기예요. 너무 예쁘죠? 생각보다는 되게 아담한 크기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바로 뻥 뚫려 있어요. 너무 좋고, 이제 여기서 맞은편에 빔 프로젝터 있고 들어가면 침실입니다.
인스타로 찾다가 알게 된 곳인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되게 깔끔하고요. 너무 괜찮은데요? 제가 되게 이런 숙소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사진도 조금 찍고 간식도 좀 먹고 물놀이도 조금 하고 이따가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요. 우리 이거 한 잔씩 마시고 물 받을까?
응. 좋지.
사과 주스.
밖에 사진은?
밖에 사진도 찍어야지. 너무 많이. 웰컴 쿠키인 것 같아요. 한 잔씩 마셔볼까? 물 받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짠! 치즈 치아바타입니다. 제가 한번 타볼게요.
되게
젊은 사장님 같아?
그 발이 그 강사 같아. 그 로스팅 강사.
원두를 이거 가는 건 오빠가 해줄래?
어?
많다. 근데 좀 굵네.
맞지?
응.
좀 더 얇게 할 수 없나?
그래도 또 신선해. 엄청 신선하다.
오, 커피빵 올라오네.
응. 그럼 멈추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응?
이걸 멈추고 싶으면. 커피랑 빵이랑 조금 먹을게요. 짠.
커피 많이 나온다?
응.
여유롭고 좋다.
여기 빵 맛있는 것 같아.
응.
커피도 맛있네요. 누가 내렸는지.
맛있지?
음.
원두 맛있다.
음.
여기가 약간 부산 안에서 제주도 느낌 내기 좋은 그런 곳이라고 해서 왔는데 꽤 괜찮네요. 거기랑 꽤 비슷한 것 같은? 청학소담이랑 꽤 비슷한데 위치가 바로 바다 앞이라서 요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늘 수영복은 요거 입었고요. 이거 맥주 아니고 아까 그 사과 주스예요. 잘 찍어줘. 여러분 지금 시간이 6시거든요? 근데 벌써 해가 졌어요. 깜깜해졌고 여기서 일광까지 가면은 우대갈비 맛있는 곳이 있다 해가지고 거기서 저녁 먹고 오려고 합니다. 도톰한 양말 신고 왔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저씨 버리자.
다 먹었어?
응. 버린다.
응.
여러분 지금 6시고요. 밖에는 깜깜해졌습니다. 밥 먹으러 다녀오겠습니다. 우리 이따가 안 추우면 루프탑도 가볼래?
응.
오빠 하늘색 진짜 예뻐.
어, 그래?
응. 진짜 예뻐. 충분하지?
어. 오, 이제 자기 좁은 길에서도 잘한다.
여기 고양이 진짜 많다.
어, 그러니까 이쪽으로 빠지면 됩니다.
조심하거라.
노래를 틀어볼까?
로아누 도착했어요. 응, 어떻게 알았어, 이런 곳을?
대표님이 여기 아셔가지고 말해줬어.
응, 응. 아, 진짜? 저희는 야외 테이블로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가까이. 낭만이다, 낭만.
좋아?
응, 좋아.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약간 쌀쌀한데 다리는 따뜻하면서 벌써 기본 찬이 이렇게 나왔어요. 오빠 안 찍어도 돼?
편하게 좋아.
잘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 깻잎 좀 좋은 거 쓰나 봐. 오랜만에 깻잎 먹었는데 향이 확 난다.
선곡이 내 스타일이야.
선곡?
응.
어, 여기 좀 노래도 좀 좋다. 분위기랑 잘 맞지 않아? 난 자기 거 만들어줄까?
아니, 나 내가 먹을게. <laughs> 요거는 물비냉이래요. 저희는 들어가서 또 먹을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목살은 저희가 직접 구워서 먹어요. 근데 맛있는 냄새가 난다.
아, 진짜?
응. 야식 뭐 먹지?
야식. <laughs> 밥 먹으면서 뭐 먹을지 생각하기.
뼈에도 살이 많이 붙어 있어서 요거까지 다 했더니 꽤 많아요, 양이. 추워. 밥 맛있게 먹었고 지금 회를 포장해서 가려고 하거든요. 배달비가 막 9,000원씩 나와가지고 해수욕장 가서 잠깐 바람 쐬고 회 픽업해서 숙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핫팩을 목 뒤에 넣으면 진짜 따뜻해요. 안 추워!
어, 맞지?
뜨시구먼. 바로 바다 있다. 회 포장해서 가요. 숙소 도착했습니다. 이거 로제 불닭 납작당면 트러플 감자칩 와인 이거 편의점에서 사왔습니다. 화이트 와인이고 할인해서 한 6,000원? 그 정도에 샀어요. 너무 맛있겠다. 소스가 두 개나 있네?
응. 됐어.
섞어야 끝이 나지.
어, 내가 섞어줄게. 잘 가지고 가길래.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어. 오, 로제 됐다.
로제 됐다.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얼마 하던데?
맛있겠다. 이거 3,500원. 컵라면 치고 좀 비싸지?
그래도 나는 사 먹을 것 같아.
중당이면, 어.
맛있겠죠? 맛있을 것 같아. 아, 소리 미쳤는데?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짠.
짠. 좋은데?
괜찮은데?
참기름장. 너무 맛있는데?
어, 진짜. 조합이 아주 좋은데?
맛있다.
나 이거 갑자기 이거 보고 생각났는데 제2의 허니버터칩이 또 나올 수 있을까?
그럼 그때그때 유행은 계속 있는데
음,
우리가 나이 들면서 이제 무뎌지는 거야.
음,
젊은 사람들은 막 환호하는 걸 이제 우리는 무딘 거지.
음, 음.
그게 유행이야? 약간 나중에 아는?
그리고 그냥 넘어가고.
이제 그런 약간 그런 나이가 돼가는 것 같은?
음, 음.
씁쓸해 아니면 좋아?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해.
눈 깔린 것 같지?
어, 눈이네.
나 이거 못 먹겠어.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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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개운하다. 세수하고 왔고요. 되게 잠 왔는데 씻으니까 또 잠이 깼어요. 나 이거 예고편은 봤어.
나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해가 되게 쨍쨍하고 날이 좋아요. 뭐 컵라면도 해줘.
응.
근데 여기 너무 눈이 부셔, 오빠.
아침에 간단하게 빵이랑 어제 사온 라면이랑 이렇게 먹으려고요. 오. 예!
여기 놔도 되나?
나는 왜 라면이 왜 더 반갑냐?
한국인.
이거를 여기 한 스푼 넣고
끼리 선생님의
다도해가 있겠습니다.
평화로운 아침.
그래서 맞는 것 같아.
오.
잘 먹겠습니다. 아, 좋다. 라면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
맞아, 불기죠.
마이네임 보다 잤는데 조금밖에 못 봤거든요. 근데 되게 재밌어요. 지금까지는. 뭔가 몰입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
그 답답하지 않은 전개랄까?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네. 맛있어.
아침엔 역시 김치라면. 올리브 이거 새 젓가락 가져와서 이거 따로 뺏어 먹을까? 그게 낫겠지.
아, 이거 맛있네요.
음!
잘 어울려.
맛있다.
확실히 오빠는 빵을 좋아하고 난 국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음.
깔끔하게 잘한다.
응?
깔끔하게 잘한다.
나 칭찬해서 나 이거 설거지 감당하게 하려고.
설거지 너무 잘한다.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요? 자기 폰으로 찍으면 될까?
여러분, 저 샤워하고 나왔고요. 이제 조금 쉬다가 여유 있게 체크아웃 하려고 합니다. 나중에 이런 데 살고 싶어요. 너무 좋아. 여기 바로 앞에 풍원장이라는 한정식 집이 있거든요. 거기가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저는 몇 번 가보긴 했었는데 오랜만에 한번 거기서 밥을 먹을까 싶어요. 차로 한 1, 2분?
근데 예약이 지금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9월 초에 해서 10월 말쯤에 한 거거든요. 주말이 진짜 빨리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1월 이렇게 왔고, 그래서 오빠는 반차를 썼기 때문에 밥 먹고 출근을 해야 됩니다. 출근하시는 소감 어떠신가요?
그래도 월요일 아침 회사에서 받는 것보다는 <laughs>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그렇긴 하지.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했더니. <laughs> 뜸들여야지, 뜸들여야지.
기포 막 올라가.
오늘은 모자를 쓰겠어. 이제 나갈 준비 다 했고 퇴실해보겠습니다. 반팔 입어도 될 날씨다, 그치? 바다 한번 보고 가려고 왔어요. 이게 바로 앞에 숙소라 가지고.
눈이 부시다.
풍원장 안동보리밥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로 가나?
여기가 입구인가? 저기 입구 써 있는 거.
응, 그런 것 같아. 응. 날씨 정말 좋네. 보리밥 정식은 나물이랑 막국수랑 뭐 요런 저런 이렇게 나오고요. 되게 금방 나와요. 한 5분 됐나?
비빔밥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잘 안 먹어지지 않아?
이게 집에서 먹기는 힘든 것 같아.
어, 좀 손이 많이 가니까.
손이 많이 가니까. 내가 반씩만 가져갈게.
더 가져가도 돼.
된장 비벼서. 보리밥엔 된장이지.
맞아.
풀밭에 왔습니다.
Rainy days don't seem so wet.
거기가 진짜 아이스크림 맛집이야.
맞아.
Stormy nights don't stay.
진한 우유 맛.
From the moment that we met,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